아, 한 번만 더 하자. 제발, 제발, 기대보자. 어, 사십 도가 넘었어. 어떡해.
유유타이거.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엄마 살살 할게. 계속 열이 삼십구 도 이렇게 계속 올라서 떨어지지가 않아서.
전날 자기 전까지는 컨디션이 좋았던 유유. 새벽에 아파서 모모가 자는 방으로 들어왔는데 체온을 재보니 삼십구 점 육이었어요.
어제 밤에 머리가 아프다고 해서 열을 재보니까 삼십구 도가 넘었어요. 삼십구 점 육? 일단은 자가키트로 검사를 한번 해보고 오늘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다른 데는? 지금
어제 밤에는 배도 아프고 어, 목도 계속 지칠 때도 아프고
목, 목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열도 나고, 그치? 배도 아프고.
맨 처음으로 어, 여기 어, 전체 다가 아팠는데 머리도 너무 아파고 아, 머리도 많이 가지마.
음, 그러니까 같아 지금. 알았어, 살살 할게. 아, 한 번만 더 하자. 아, 아, 미안. 어, 근데 지금 열이 나는 거 봐서는 왠지 맞을 것 같은데. 아, 안 나오네? 지금 아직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어, 나왔어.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 한 줄이라서 이건 아니란 뜻이거든.
여기 한 개.
일단 일단 지금 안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해봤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뿌려볼게요. 아, 타이거가 일어나자마자 지금 어? 키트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 내 거.
유유랑 타이거랑 둘 다 지금 코로나 판정 받고 왔어요. 네 명 다 지금 코로나고 약도 다 처방을 받아왔습니다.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빨리 먹어야 돼. 먹어야 낫는 거야? 오케이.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열 떨어지잖아.
뭔 아이스크림이야. 아니, 아, 방금까지 아프다며. <laughs> 방금까지 아프던 사람이 뭐 아, 갑자기 아이스크림이야?
근데 지금도 아파.
근데
지금도 아픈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열 떨어지잖아.
아이스크림 먹으면 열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목이 아플 때 너무 아프면 그때 먹는 거지.
진짜 아파 지금. 엄마, 빨리. 엄마.
살만한가 본데? 어? 되게 멀쩡하네.
아니야.
<laughs> 맛있나요?
네. 응.
<laughs> 근데 목이 많이 아프고 그러면은 좀 차가운 거 먹으라고는 하더라고. 근데 목이 많이 아, 아프진 않은 것 같은데.
목이 아파.
엄마도 이거 먹어봐야겠다.
진짜 시원하는데?
근데 진짜 엄마가 목이 지금 아픈데 이거 먹으니까 엄청 시원하긴 하다. 음, 너무 멀쩡해 보인다, 니네. 아이스크림 먹고 있으니까 안 아픈 애들 같아.
응.
<laughs>
나도 여기에 삼십팔 점 구인데.
해열제 먹었는데도.
아이스크림이야.
<gasps> 빨리 누워있어. 체온을 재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잘 놀아서 하나도 아픈 애 같지가 않아요, 지금.
쉐키 쉐키. 쉐키 쉐키.
여... <gasps> 삼십팔 도 구가 나오는데? <laughs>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다고? 이쪽도 삼십팔 도 구야. 안 아파?
어, 쉐키 쉐키.
빨리 먹어, 그래도. 빨리 열부터 떨어뜨려. 응. 알았어요.
잘 거라.
오! 지금은 자기 전이고요. 유유가 지금 갑자기 많이 힘든가 봐요. 역시 저녁이 되니까 또 머리가 아파?
머리가 너무
그래서 지금은 괜찮아?
여기가 아까 전에 진짜 아팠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서로 어, 어, 바람
<laughs>
해준 거야.
나오잖아요. 이게 원래 차가운데 바람이 뜨거워.
뜨거워. 자, 너는 <laughs> 눈 뜨고 자고 있어. <laughs> 눈 뜨고 자고 있어. 저기요. 제발, 제발, 기대보자. 어, 사십 도가 넘었어. 어떡해. 냉찜질 해주려고 해야지.
유유는 해열제를 먹고 미온수 마사지를 해도 밤새 삼십구 점 오 아래로는 열이 떨어지지 않아 정말 걱정이 됐어요.
자, 여러분, 지금 아침이 되었는데 <laughs> 이렇게 또 멀쩡해졌어요. 밤에 그렇게 아프더니.
진짜 설사하고.
<laughs> 알지? 한 거야. 치치는 허기워기고, 어, 유유는 <coughs> 오징어 게임. 그 유튜브 준호크래프트에서 다운을 받아서 만들게 하려고요. 가자!
자,
아직 치치는 만들기가 좀 힘들어서 제가 치치 거를 대신 좀 해줄게요. 안 찢어졌으면 좋겠어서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엄마가 코팅해줘. 아, 엄마 맞다. 코팅 못하지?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큰일 날 뻔했어, 내 손.
괜찮아. 아니, 그냥 오늘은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엄마. 여러분, 저 오늘은 코팅 진짜 잘할 거예요. 이게 왜냐면 엄마 욕심이 나. 이 게임기 만드는 건 조금 욕심이 나네.
엄마 종이
엄마가 너무 열심히 하는
잖아.
유, 어젯밤에 그렇게 아팠는데 지금 괜찮아?
네? 네.
똥손 엄마가 만든 종이 게임기와 우리 유유가 만든 종이 게임기랑 한번 보겠습니다. 유유, 짜잔.
짜잔! 빠빠라바.
볼까요? 이거는 똥손 엄마가 만든 게임기예요. 이게 이렇게 위아래로 얘가 움직이는데 왜 움직이지 못하시는 건가요? 밑에 빠졌어요! 위로 올려야지, 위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냥! 어, 왜 오징어를 만났어? 이거 만나면 안 되는데?
네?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코인을 먹어야지.
예!
여러분, 유유가 또 갑자기 열이 삼십구 도가 또 넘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많이 아프대요.
머리 아파.
지금 손이랑 발만 엄청 차갑거든요. 그래서 장갑 끼고 <laughs> 양말 신고.
머리 아파. 눈만 감으면 머리가 아파.
눈을 감으면 머리가 아파?
음.
다행히 그날 밤에는 열이 삼십구 도 이상 안 올랐어요. 그 이후의 열은 거의 다 떨어졌다고 합니다.
뭐 하시나요?
왜요? 저 게임이에요. 아.
오, 잘하는데. 뭐야?
죽고 다시 죽고 다시 이십을.
뭐야? 아니, 뭐야? 네, 이제 코로나 유유가 딱 이제 오 일 되는 날인데요. 몸은 많이 좋아지셨나요?
네, 안 아파요.
잘 놀고 있는데 유유가 원래 입 같은데 이렇게 안 트거든요?
목이 아파.
근데 코로나를 앓고 났더니 입, 입술이 다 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피부도 좀 상했어요.
아, 아,
피부도 많이 상하고 그래서 피, 힘들긴 했나 봐요.
아.
네, 유유랑 치치는 이제 거의 다 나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타이거, 타이거는 이제 확진되고 오 일차 되시는데 지금 몸 상태가 어떠세요?
등짝이 좀 아프고 <laughs> 근육통이 좀 있고 그리고 몸이 막 좀 피곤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오늘 아침에 타이거가 코피도 났어요.
살면서 코피 두 번 흘렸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 근, 군대 입대하고 한번
이게 제일 멀쩡했는데 겉은 멀쩡하고 속으로 좀 많이 몸, 몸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몸에 좀 확실히 속에서 데미지가 있긴 있나 봐요, 이게.
코로나. 네, 이제 저희는 격리 이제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요. 나머지 격리 생활을 잘 마치고 일상으로 또 돌아가겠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 회복은 아니지만 그래도 회복이 <laughs> 어느 정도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절대 코로나 안 걸리셨으면 좋겠어요.
그지 마세요.
안녕!